네, 귀하게 준비한 부동산 실무를 알려주는 귀준입니다. 오늘은 지역주택조합의 조합 설립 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우선 조합 설립 인가는 무엇이냐? 예, 말 그대로 지역주택조합의 설립을 해당 지역의 인허가청, 즉 지역자치단체장이 정식으로 인정을 해주는, 즉 승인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주택조합 설립을 인정을 해주겠다는 거죠, 이제. 그래서 조합 사업 추진에 있어서 사업 허가에 대한 첫 단추입니다. 예, 조합 설립 인가는 지역주택조합 사업에 대한 사업 허가의 첫 단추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조합 설립 인가가 완료가 되어야 이제 그 다음 사업 허가와 관련된 사업계획 승인 접수 등 사업 추진 관련 그 다음 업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만큼 설립 인가를 득하기 위해서는 준비할 서류도 많고요. 그 다음에 챙겨야 할 것들이 또 많습니다. 조합 설립 인가를 득하게 되면 인가 필증을 이제 인허가청에서 발급을 해주는데요. 이는 일반적인 법인 및 개인 사업자의 사업자 등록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단 조합 사업 같은 경우에는 비영리 단체다 보니까 고유번호증이라는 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고유번호증으로 해서 세금계산서 이런 거 발부는 하는데, 일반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처럼, 그러니까 일반 법인이나 개인 사업자처럼 영리를 목적으로 해가지고 사업을 할 수는 없습니다. 이거는 또 추후에 또 이런 부분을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. 자, 그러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좀 조건이 충족이 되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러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하려면 어떤 부분이 좀 충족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토지 사용 권한이 80% 이상이 확보가 돼야 됩니다. 토지 사용 권한이라는 거는 토지 사용 승낙서를 얘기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총 공급 세대수의 50% 이상 조합원 모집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. 이는 뭐냐면 만약에 공급 세대수가 1000세대다. 그러면 최소 500명 이상은 조합원이 모집이 된 상태에서 해당 조합원 명부가 같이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을 할 때 들어가줘야 되는데, 50% 이상이라 그래가지고 1000명 중에 500명을 딱 넣진 않아요. 왜냐면 이제 부적격 조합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차피 설립인가가 완료되는 조건은 전체 공급 세대수의 50% 이상이 되어야지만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나오기 때문에 전체 공급 세대수의 50%라고 해서 50%만 넣는 게 아니라 보통 뭐 한 55에서 60% 정도를 조합원을 이제 신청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해당 주택 건설 대지의 15% 이상 그 토지 소유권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. 이 3번 사항은 그 2020년 1월 달에 신규로 법이 개정이 됐습니다. 그래서 개정이 된 법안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하는 그 토지 사용권 확보라는 거를 법에 또 명시하다 보니까 이만큼 조합 사업은 그 토지를 소유하는 게 이렇게 그러니까 토지의 확보가 여부가 사업 추진에 거의 뭐 100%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법에서도 간접적으로 좀 이렇게 이제 그 한 거죠. 강화를 한 거죠. 그래서 이런 상황은 이 조합 사업을 하는데 앞으로 좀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고 좀 좋은 법적 개정안이다. 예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요. 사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토지 사용, 그러니까 이 토지 소유권을 50% 이상은 최소 좀 확보를 했으면 하는데, 하여튼 뭐 이런 부분은 차츰 더 강화될 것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그 조합 설립 인가를 하기 위한 그 준비 서류가 있습니다. 이 준비 서류는 이제 뭐 그 주택법 시행령 제20조에 보시면 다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. 그러니까 이 시행령 20조에 나와 있는 모든 서류를 다 준비해야 됩니다. 사실 뭐 8가지 정도 되는데 다 준비해야 되는데, 이 중에서 이걸 뭐 다 설명하자면은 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중에서 뭐 대표적으로 좀 중요한 서류 몇 가지만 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그 창립총회 회의록인데요. 요는 이 창립총회 회의록은 지난 회차에 그 창립총회 관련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, 거기서 말씀드린 대로 뭐 조합 규약이라든가 뭐 각종 안건들이 다 조합원들이 다 참여를 해서 통과를 시켰지 않습니까? 예, 그런 안건 통과에 대한 회의록입니다. 예, 회의록, 즉 뭐냐면 속기록이죠. 제가 말씀드린 속기록. 그 속기사가 이제 그 처음 뭐 사회자부터 안건 통과하는 게 뭐 한 두세 시간 하면서 다 이런 것들을 다 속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속기 내용을 속기사가 이제 확인 도장을 다 찍어주고요. 예, 이런 것들을 좀 첨부해서 뭐 좀 더 부수적으로 주려면은 뭐 사진 같은 거 이제 창립총회 했던 거 사진 찍어서 좀 제출한 경우도 있고요. 뭐 동영상도 좀 추가적으로 좀 제출한 경우도 있고. 그래서 창립총회 회의록, 그러니까 즉 속기록, 회의록에 대한 속기록도 같이 속기록을 첨부해서 좀 제출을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조합장 선출 동의서입니다. 이 조합을 대표하고 실질적으로 이 조합장이 이제 모든 이 조합의 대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조합장 선출 동의서는 별도로 이 선출 양식이 있습니다. 이 선출 동의서 양식에 다 모든 조합원이 동의를 한다는 도장이 날인된 그 조합원 선출 동의서가 이제 들어가야 되고요.
세 번째로는 토지 사용 권한 증명 서류입니다. 예, 말씀드렸다시피 토지 사용 승낙서죠. 요게 전체 부지가 예를 들어서 뭐 한 10,000평이다. 그러면은 8,000평 이상 이 토지를 사용해도 좋다는 토지 사용 권한, 토지 사용 승낙서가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요. 요즘에는 뭐 지주분들이 이 토지 사용 승낙서를 돈을 계약금을 안 치르면은 잘 안 줘요. 예전에는 뭐 계약금이 예를 들어서 뭐 1,000만 원이라 그러면은 뭐 100만 원 주고 얼마 주고 뭐 언제까지 쓰겠다 해서 뭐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았었는데, 사실 이 토지 사용 승낙서가 80% 이상 접수를 해서 조합 설립인가 할 때 접수를 하지만, 이 토지 사용 승낙만으로는 이 조합 사업이 추진하는데 100% 이 보장을 할 수는 없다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토지 사용 승낙서는 믿지 마라. 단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기 위한 기본 서류이긴 합니다. 그래서 전체 사업 대지에 대해서 80% 이상에 준하는 토지 사용 승낙서는 일단은 좀 필요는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추가로 좀 신규 추가됐죠. 최근에 전에 말씀드린 대로 토지 소유권 확보 서류를 15% 이상, 그러니까는 뭐 10,000평이다 그러면 1,500평 이상은 토지 소유권이 넘어야 되는 겁니다. 이게. 근데 지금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나기 전이니까 추진위원회로 돼 있겠죠. 그러니까 추진위원회 앞으로 이제 토지 소유권을 좀 확보한 부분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부분은 제가 이제 예전에 조합했던 사업을 했을 때는 유로 4번 사항은 없었어요. 사실 없었는데 요게 2020년도 1월에 지금 신규 개정이 돼서 이 토지 소유권을 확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게 긍정적이다. 이 법 개정이. 이렇게 다시 한번 좀 아주 좋은 법이라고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 이제 신청에 대한 모든 서류가 완료가 되면 저희가 이제 이 담당자분들은 인허가청에다가 이제 제출을 하는데, 보통 전산으로 이제 세움터라는 데에다가 이 접수를 해요. 근데 접수를 하는데 접수하기 전에 우선은 관련 서류를 다 이제 인쇄를 해서 출력을 해서 해당 인허가청의 담당자들한테 먼저 찾아가서 우선 이제 오프라인으로 먼저 사전 검토를 받으면은 추후에 이 보완을 그러니까 반려맞을 확률이 좀 많이 낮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담당 공무원한테 찾아가서 해당 서류에 대한 거를 사전 검토를 한번 좀 먼저 받아두고요. 그 다음에 그 서류를 토대로 해서 세움터를 통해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을 합니다. 신청을 하면 되는데, 그 조합 설립인가 신청 후에 이제 진행되는 과정이 좀 있어요. 이 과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진행 과정 중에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조합원의 자격 여부를 좀 확인하는 겁니다. 왜냐하면 이제 그 조합원 자격이 안 되면 당연히 가입이 안 되겠죠. 이 주택법에 명시하고 있는 조합원 자격 요건이 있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조합원의 자격은 그 세대주여야 됩니다. 반드시 그 세대주여야 되고요. 무주택자 또는 85제곱미터, 즉 30평, 뭐 한 34평, 그러니까 전용면적 25.7평 국민주택 규모죠. 그 이하의 한 채의 주택을 좀 보유하신 분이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해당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됩니다. 자, 뭐 예를 들어서 대신에 그 서울 같은 서울 수도권의 뭐 투기과열 지구다. 그럼 투기과열 지구 같은 경우에는 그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기준이거든요. 이 6개월 이상이라는 거는 거주기간은, 그러니까 거주기간뿐만 아니라 모든 이런 조합원 자격은요. 근데 투기과열 지구는 그 신청일로부터 1년 전입니다. 1년 전으로부터 이제 그 거주기간을 따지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거는 투기과열 지구는 좀 배제하고요. 일반 뭐 이제 지방 같은 데다 예를 들어서 뭐 충청도에 뭐 지역주택조합을 모집을 했다 그러면 그 충청도 어디 해당 지역이 6개월 이상 그 거주를 해야지만 그 조합원 자격 요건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서류로는 보통 이제 처음에 조합원 자격, 조합원 이제 신청을 할 때, 가입을 할 때 뭐 인감증명서, 인감도장, 그다음에 주민등록 등본, 가족관계증명서, 그다음에 주민등록 초본, 네, 요걸 다 접수를 하고요. 이걸 토대로 해서 그 국토교통부랑 금융결제원에 그 전산 검색을 합니다. 예, 전산 검색을 요청을 하는데, 이 국토교통부는 주택 소유 여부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금융결제원에서는 분양권 당첨 여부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하는데, 이 보통 이제 서류를 가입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인감이 한두 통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. 보통 뭐 최소 아무리 못해도 한 네다섯 통 이상 들어가거든요. 이제 각 뭐 이게 들어가는 이유는 그 본인 확인의 목적도 있지만 조합규약에서 정한 그 조합의 안건들 각종 이런 것들에 대해서 그 동의를 하고 거기에 대해서 인감을 첨부를 합니다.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그 해당 인허가증에 들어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인감증명서와 인감도장은 본인 확인 및 조합규약 동의에 필요한 용도로 좀 사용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주민등록 등본 같은 경우에는 그 가족 구성, 그 다음에 세대주 파악 등에 좀 활용을 합니다. 예, 이건 뭐냐면 그러니까 세대주만 이게 가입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부부가 있는데 뭐 애들이 뭐 한 두 명이 있다. 그러면 남편 밑으로 자식이 두 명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고, 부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리세대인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등본에 안 나와 있는 거죠. 예, 그런 경우에는 이제 가족관계증명서를 통해 가지고 그 해당 이제 들어오시는 그 세대주, 그 아들하고 같이 있는 그 세대주한테 물어봅니다. 분리세대냐 뭐냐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가족관계증명서를 통해 가지고 결혼을 했는지, 아니면 뭐 이제 배우자가 뭐 사망을 했다든가 아니면은 분리세대로 돼 있다든가, 이런 등본상의 분리세대에 대한 가족 구성을 다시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분리세대다 그러면 그 분리가 된 부인도 등본을 띄셔야 돼요. 별도로 다 등본하고 초본 같은 것도 다 띄어가지고 이 세대주랑 똑같이 이렇게 해서 좀 같이 서류를 제출하셔야 됩니다. 이는 왜 그러냐면 남편 하나 부인 하나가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. 각각 세대주니까. 근데 그렇게 하게 되면 부부는 한 세대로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사실 이렇게 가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게 좀 이제 법적으로 좀 애매한 이런 부분이 있는데, 이것도 추후에 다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건 좀 내용이 좀 길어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등록 초본입니다. 초본은 어떤 걸 파악하려고 그러냐면 여기 그 조합원 자격 중에 해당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를 하는지, 6개월 이상 거주했는지에 대한 그런 부분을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주민등록 초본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전산 검색이라는 거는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국토교통부는 주택 소유 여부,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뭐 분양권 당첨도 주택으로 보기 때문에 이 가입하신 그 조합원들이 주택이 무주택이냐 주택이 몇 채가 있냐라는 부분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해당 인허가청에서 이제 그 국토교통부랑 금융결제에 다 자료를 보냅니다. 보내면은 거기서 보통 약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소요가 돼요. 이게 이제 검색을 싹 하면 관련 서류가 다 도착을 합니다. 그러면 이런 이제 검색을 전산을 갔다 온 이 서류에 대해서 이 사람이 뭐 주택이 두 채가 있니, 세 채가 있니, 뭐 이런 것들이 다 이제 판명이 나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 해당 지자체 담당 공무원이 그 부적격자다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보완을 내요. 보완이라는 건 뭐냐면 소명을 해라. 이 사람이 이렇게 집이 뭐 두 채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니네가 뭐 지금 현재 부적격자가 되었으니 소명을 해라. 그러면은 이제 담당 이 조합의 담당자는 그 해당 그 세대주죠. 그 해당 조합원에 대해서 그 이 전산 검색에 나온 각 집이라 그 주소지에 나온 각 주택에 대해서 그 건건별로 다 등기부 등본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. 확인하다 보면 옛날에 뭐 거래가 됐는데 매매가 이미 한 집인데도 매매가 안 됐다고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. 그다음 면적 부분에 대해서도 이게 85제곱미터 이하로만 지금 우리가 그 조합원이 자격이 되는데 85제곱미터 초과해서 집을 또 갖고 계신 분도 있어요. 예, 그런 분들은 이제 좀 애매하게 뭐 1, 2제곱미터 뭐 넘어가는 것들에 대해서는 또 뭐 건축물 대장도 좀 띄워봐야 되고요. 여러 가지 좀 이런 것들은 세부적으로 좀 파악을 해서 이 해당 조합원이 적격 조합원이다. 그 부적격, 진짜 이제 부적격 나오신 분들은 부적격 처리를 해야 됩니다. 해야 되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부적격 조합원에서 조합원 이제 탈퇴를 시켜야 되고, 아닌 분들은 최대한 이제 그 조합에서 살리겠죠. 소명을 해서 이제 조합원이 맞다라는 부분을 소명을 이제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소명을 해서 이제 다 다시 접수를 하면 이런 것들을 이제 인허가청에서 다시 한번 이제 또 검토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조합 설립 인가는 빠르면은 한 60일 정도 걸리고요. 늦으면은 뭐 3, 4개월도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. 이제 이거는 해당 지자체의 그 담당 공무원분들마다 좀 다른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서류를 잘못 넣게 되면 거기에 대해서 뭐 반려나서 뭐 보안 처리가 나서 그 서류 준비하는데 또 좀 시간이 걸려서 이제 좀 또 뭐 한 6개월까지 걸린 경우도 있습니다. 조합이 이거 설립이 나는데 처음에 이제 이런 서류들을 좀 꼼꼼하게 좀 많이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보통 잘 처리하면 60일 정도 걸린다. 예, 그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이 전산검색 관련해서 다시 한번 좀 잠깐 말씀드리면, 그 조합 설립인가 요게 신청할 때 전산 검색을 한번 하고요. 그 다음, 그러니까 총 3번 하거든요. 사업 이 추진하면서. 그 다음에 사업계획 승인 접수할 때 한번 하고요. 전산 검색을. 그 다음에 준공이 나고 나, 그러니까 준공 시점에 한번 합니다. 준공 나고 나서. 그래서 이건 뭐냐면, 그 조합원이 조합 설립 인가 신청하고부터 준공시까지는 이 조합원 자격을 유지를 해야 된다. 그 내용입니다. 그만큼 이 조합 사업은 난이도가 있고 조합원들 개개인도 좀 싸게 사는 대신에 그러니까 무주택 서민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이 지역주택조합이라는 게 무주택 서민들을 위한 그 지역민들이 사실 조합을 구성해서 만드는 아파트 사업이다 보니까, 요즘에야 뭐 최근에야 뭐 조합도 뭐 투자 개념으로 많이 됐지만 예전에는 그런 게 아니고 정말 그 실입주자들이 좀 싸게 구입을 할 목적으로 이렇게 했던 사업이거든요. 그래서 입주 때까지는 이 조합원 자격을 좀 유지를 해야 나중에 해당 그 조합원이 불이익이 가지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여기 그 조합원 자격은 입주 때까지는 좀 유지를 하셔야 됩니다.
그 다음에 이제 그 조합 설립 인가가 그렇게 해서 이제 뭐 60일이든 뭐 3, 4개월이든 해서 났어요. 자, 나게 되면 여기 지금 좌측에 이제 보이시는 게 그 주택조합 설립 인가 필증, 이게 샘플입니다. 예, 정식 실적으로 이제 제가 했던 이 사업장의 그 몇 개 사업장 중에 한 개고요. 한 개에 대한 그 인가 필증인데, 해당 조합명은 다 가릴게요. 이거는 뭐 이제 생년월일도 나와 있고 뭐 대표자 이름도 나와 있기 때문에, 예, 주요 이 내용을 좀 제가 좀 가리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 보시게 되면 주택법 시행규칙에 따른 이 별지에 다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에 관련해 가지고 해당 인허가청에서 그 해당 인허가청의 인가 번호 및 조합명, 그 다음 대표자 성명, 생년월일, 생년월일은 대표자, 그러니까 대표자는 조합장을 얘기하는 겁니다. 조합장의 생년월일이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해당 조합의 소재지, 주소랑 전화번호, 그 다음에 조합원이 몇 명이냐 라는 이 조합원 명수, 그 다음에 주용도랑 해서 이렇게 조합 설립인가 필증이 나옵니다. 자, 그래서 이 조합 설립인가 필증이 나오면 추가로 요즘에 좀 법이 강화된 게 또 뭐가 있냐면 조합 회계 감사를 받아야 돼요. 예전에는 여기 2번, 3번 사항이죠. 예전에는 그 사업계획 승인 완료 후, 그러니까 완료가 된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난 날로부터, 그러니까 사업계획 승인을 만약에 1월 1일을 받았다. 그럼 받고 3개월이 지나면은 2월, 3월, 4월 1일이죠. 4월 1일부터 30일 이내에 그 회계감사를 받는 거예요. 그래서 사업계획 승인 완료 후, 그 다음에 사용감사 또는 임시사용 승인 신청한 후, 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이렇게 조합 회계감사를 받았는데, 이 사업계획 승인 받을 때까지 조합이라는 게 이게 토지 작업이 안 되면 95% 이상 소유권을 확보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몇 년이 더 걸릴지도 몰라요. 근데 그러면은 뭐 2년이든 3년이든 4년이든 막 될 수가 있는데, 뭐 그동안의 조합의 자금에 대해서 하나도 그전에는 견제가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는 뭐 조합 자금이 투명하니 불투명하니 뭐 말도 많고, 그래서 최근에 신규로 좀 법이 좀 더 강화된 게 있습니다. 그게 뭐냐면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다음에도 3개월이 지난 날이죠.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가 받은 날로부터 3개월이 지나면 3개월이 지난 날로부터 또 30일 이내에, 예, 3개월이 지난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그 외부 회계 감사를 받아야 됩니다. 예, 그래서 외부 회계 감사를 한 자는 회계 감사 종료일로부터 15일 이내에 감사 결과를 관할 시장, 군수, 구청장과 해당 주택조합에 각각 통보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이제 이 해당 조합에 대한 조합원들 명부라든가 모든 이 조합에 대한 거는 이 지자체장이 다 관리를 해요. 지자체에서. 그래서 이 회계 감사를 통보한 거에 대해서 뭐 좀 잘못됐다, 돈이 이게 좀 부정하게 나가고 이게 뭐 좀 문제가 있다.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지자체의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은 시정 조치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이게 통과가 안 되면 나중에 이게 통과 안 되고 좀 문제가 있으면 조합 설립 인가도 이거 취소될 수가 있어요. 그 취소가 된다는 건 뭐냐면 곧 조합이 해산될 수 있다는 소리거든요. 그렇게 되면은 좀 많은 문제가 생기겠죠. 물론 이제 그런 경우는 좀 거의 드물죠. 뭐 요즘에는 이제 좀 강화돼서 전문 뭐 업무 대행사도 많이 들어와서 뭐 자금 나가는 것도 옛날 뭐 법인체 뭐, 그러니까 뭐 주식회사 뭐 법인 일반 기업들 돈 나가는 거 못지않게 다 자금 관리를 이렇게 증명 처리 다 하는데, 그래서 그 조합 설립 인가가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회계감사도 그 받아야 된다. 이것도 좀 주택법이 강화가 돼서 아주 좀 좋아진 사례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이제 조합 설립 인가가 난 다음에는 이제 뭐 또 추가 조합원 모집을 좀 해야 됩니다. 원래 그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은 추가 조합원 모집을 승인을 받기 전에는 하면 안 돼요. 조합원 교체도 안 되고요. 예, 그래서 그런 이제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뭐 추가 조합원 모집, 그 다음에 추가 조합원의 모집이 되면 또 변경인가라는 걸 내야 되는데, 예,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그 다음 회차에 또 이어서 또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